안녕하세요. 지금서부터 인두기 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선풍기 스위치가 이렇게 3개가 있고요. 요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면 전기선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여기 아웃이고 여기에 다이오드가 이렇게 연결될 겁니다. 그럼 즉 요 스위치가 여기로 연결됐을 때 여기서 220이 바로 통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껐을 때 여기 약이 되겠죠. 여기가 강 스위치 연결하게 되면 여기가 220 바로 되고 강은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약은 이쪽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매트관을 준비를 하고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인두에다가, 이게 고정이 잘 안되네. 고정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인두 팁이 까맣게 돼 있으면 납이 안 먹어요. 요 인두는 플라스틱 녹일 때 쓰려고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고, 요거는 제가 그 전에 쓰던 인두였는데 이렇게 이제 열이 나기 시작하거든요. 이거 나무판 같은 데다 고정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램프도 하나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일단 가열이 되면 이걸 꺼요. 그게 돼도 얘가 잔열이 남아 있어서 납땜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그러면 인두가 항상 보호가 돼요. 인두 팁이. 이거 쓰지 않고 납을 안 먹이고 계속 이렇게 있으면은 얘가 결국은 이렇게 새까맣게 됩니다. 그러면 납이 여기서 동글동글하게 뭉쳐 이렇게 흡수가 되지 않고, 이런 장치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혹시 잊어먹고 잠시 작업을 하다가 멈췄는데 인두가 과열이 돼요. 그리고 얘가 인두가 새까맣게 탑니다. 그걸 방지해주는 장치가 이거예요. 여기다가 램프를 하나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램프를 하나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으로, 요거는 좀 미안하지만 여기 고정을 시켜서 흔들리지 않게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도중에 이제 좀 센 열을 하려면은 지금도 계속은 가열은 되거든요. 여기 전혀 지장은 없어요. 납땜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꺼놔도 이제 한번 전압을 한번 재볼게요. 자, 228 나오고요. 127 나오죠. 중간에 넣으면 어차피 아까 합선을 시켰기 때문에 230, 220 나오고 반밖에 안 나와요. 인두는 잘 돼요. 여기다 램프를 하나 달아서 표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강약을. 램프를 달합시다. 정수기에서 뺀 건데 전압을 줘야 돼요. 자, 1차 조립은 다 돼 있는데요. 이 선이 너무 부드럽지 못해요. 그래서 이게 막 고정이 잘 안되고, 인두를 여기 꽂았을 때 얘를 어떻게 부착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여기다 LED 램프를 여기다 끼니까 강풍이나 약풍이나 전혀 변화가 없네요. AC를 DC로 바꿔서 그러나? 이제 올라왔네요. 약으로 놓고 조금 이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인두가 요 끝이 이렇게 항상 납으로 묻어져 있으면 덜 타요. 그 작업을 다 끝내놓고 이렇게 납을 한번 이렇게 먹이고 코드 빼놓으면 오래 갑니다. 지금 2분이 지났는데 한번 그 약을 놓고 한 5분 있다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약 20분이 지나서 약을 놓은 상태에 다시 한번 납땜을 한번 해볼게요. 아직도 살아있죠? 열도 아주 적당하고 인두 끝도 살아있고, 혹시 잊어먹고 자리를 비우더라도 인두 끝이 타질 않아요. 감사합니다.